원래는 이제 증류수를 쓰라고 주사용수를 쓰기는 써야 되는데, 주사용수를 쓰면 통증이 좀 있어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건 저희가 생리식염수를 보통 쓰고요. 이게 지금 3cc고 리도카인을 한 1cc 정도 맞춰서 4cc 정도로 제가 맞췄거든요. 그래서 4cc 정도를 이렇게 적정히 넣어서 희석을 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안쪽에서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좀 녹아내리는 가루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1시간 정도 저희가 서서히 놔둔 다음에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약간 서스펜션 하얀색 그런 형태로 저희가 변화가 되게 되겠고요. 요걸 직접적으로 찔러 넣어도 좋지만은 이제 초기에 약간 좀 수분감을 더 당겨주기 위해서 묽은 형태의 필러들을 약간 좀 저희가 섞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섞여 있는 제가 에트라벨을 뽑아 쓰게 됩니다. 미리 믹스해서 저희가 4cc 정도 되는 양을 제가 여기다 넣어놨고요. 자, 이것을 two-way 커넥터를 사용하여 집어넣게 됩니다. 자, 그래서 two-way 커넥터를 이용해서 이런 형태로 주사를 만든 후에 이렇게 믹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지금 아까 4cc에 필러가 1.1cc 정도 들어가 있으니까 7cc보다 조금 더 많은 양으로 아마 나오리라 예상을 할 수 있고요. 약간 공기가 끝쪽에 있어서 그런데 7.3cc에서 5cc 정도 지금 양이 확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20회 정도 골고루 저희가 섞어가지고 잘 믹스를 해준 다음에 시술할 때도 하기 전에 바로 믹스를 해서 서스펜션이 좀 골고루 섞일 수 있게 만들어준 후에 제가 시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냥 뭐 이거는 이제 필러 놔보신 분들은 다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subQ로 들어가시는 거죠?
네네네.
필러 cannula 다시
Subdermis.
네.
필러 다시 넣으셨어요. 주사.
이거 25에 4게이지짜리, 25게이지 4cm짜리 cannula고, 뭐 눈밑이야 뭐 알다시피 뭐 이거는 뭐 아주 딱 수포는 아닌데 그 수포 근방에 약간 좀 깊숙한 곳에 놓는다 생각해서요. 살짝 이렇게 해줍니다. 뭐 많이 꺼지신 분은 아니라서
눈 밑에 얇은 분들도 괜찮고, 막 뭐 뭉치는 게 생기거나 하지는 않아요.
아 괜찮아요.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조금만.
보수적으로 하면.
네.
그럼 그냥 HA 필러 하는 것보다는 이게 나
어느 걸 선호하세요?
편하시.
눈이는 이제 저희가 좀 이게 좀 자연스럽게는 자연스러워요. 더 HA 필러 어떤 거랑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까요? 제품을.
뭐 이름 생각이 안 나네.
뭐 선생님 쓰실 때는 sunken 쓰실 때는 보통 뭐 쓰세요? 벨로테로 소프트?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는 근데 이제 유지가 좀 짧아서 가고 그래요, 보면.
턱도 눈이 오래 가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게 놓으면은 약간 그래. 눈 위는 약간 그래요.
제가
네. 여기 와서 맞으시면 되겠네요.
제가 그래서요. 그럴까봐 원장님한테 올까봐
왜 그러세요?
이걸로.
이거요?
전에 하시던 리덴시티는 안 쓰세요?
네?
리덴시티는 안 써요? 대원 거.
리덴시티? 리덴시티는 저는 별로 안 썼는데, 리덴시티는 거의 쓴 일이 없죠, 저는. 리덴테 대용권 적었었죠. RHA를 주로 쓰고요. 리덴시티는 저는 리덴시티가 좀 딱딱하잖아요, 라인이. 그래서 티어샬 라인은 저는 많이 쓰던 게 이제 키스하고 그 아까 말한 RHA만 주로 썼고, 리덴시티 라인은 거의 안 써봤어요. 많이 안 썼어요.
그럼 해보신 것 중에 뭐가 제일 나은 것 같으세요?
뭐가요?
눈꺼풀이, sunken, Sunken.
눈꺼풀 위요? sunken은 이제 근데 일률적으로 얘기하기가 좀 어려워요. 되게 보면 뭐가 낫다라고 얘기하기엔 그런데,
좋은
그쵸. 여기 보면 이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뼈 위에다가 막 2cm로 깊게 찔러놔줘도 괜찮을 거고요.
음,
그냥 위에 전반적으로 팽팽하게 뭐 소프트나 밸런스로 채워넣어도 나쁘지 않을 거고요.
음,
보면은 이게 이제 타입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시니까 이게 뭐가 딱 맞다고 맞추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사람마다 선호하는 게 되게 달라가지고.
음,
성격 급한 사람은 곁에다 살짝 해줘야 되는 거고, 좀 진득한 사람은 깊이 해가지고 기다리면 내려와서 딱 맞춰줘 이렇게 얘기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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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cc 썼지. 그지?
네.
응.
필러를 안 하고 굳이 이렇게 하는 장점이라는 게 있을까요?
자연스러움과 피부가 좋아지는 거죠.
피부까지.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성격인 것 같아요. 환자분의 성향이.
이것도 필러를 좋아하는 사람이랑.
그쵸. 저희 병원 오는 분들은 주로 자연스러운 거 원하시는 분들이 오기 때문에 필러에 필자기만 꺼내도 싫어하니까.
음,
필러 싫어하는 분들은 이걸 엄청 좋아해요.
아,
이거 하고 한 한 달 뒤에 왔는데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리터치 개념으로 들어가나 아니면 1회 시술을 더 해야 되나요?
아까 3회, 3회,
해야죠. <laughs> 그지.
저는 3번 하라고 얘기하는데 리터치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계시더라고요.
어,
그거는 원장님들 성향에 따라 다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면 전 얘기하죠. 그러니까 제가 3번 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데,
음, 멋지시네.
뭐 이래 해보시고 다음에 할 때는 그렇게 맞춰드릴게요 하면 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좋다니까요.
자연스럽고 좋을 것 같아.
좋다니까요.
좋을 것 같아.
저희 병원에 보러 오신 원장님들이 꽤 많았는데 예전에 어떤 분이 되게 저 얘기라고 하셨어요.
음,
딱 보는 순간 앉아가지고 원장님 지금까지 했던 시술 중에 제일 최고예요.
음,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딱 한 걸 보고 가셨어요.
음,
우리 도국정 원장님이. 그래서
음. 스컬트라랑 비교하면 느낌이 다른 거겠네요.
그 마사지는 어떻게 안내를 해주세요?
마사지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필러를 섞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원래 특성 자체가 그게 안 뭉쳐서, PDLA가 L폼보다는 좋게 표현하면 자연스러워서 안 뭉치고 그렇고요.
특성이. 음,
나쁘게 표현하면 콜라겐 생성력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안 뭉치죠.
음, 음,
그리고 얘네가 입자가 대부분 다 균일해요. 크기 사이즈가.
음,
그래서 들쑥날쑥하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CMC가 아니라 필러로 HA로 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HA.
왜냐면 에스테필은 뭉침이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예.
필러 믹스 없이 단독으로 NS mix한 걸로는 전혀 안 쓰시나요?
저는 안 쓰는데 원래 그렇게 나온 거니까 써도 당연히 되죠. 네.
그러니까 필러 믹스 안 하고 그냥 단독으로 써도 뭉침이 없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제 초기 모양이 이걸 HA 해주는 게 더 나은 거죠.
이게 조금 더 좋고, 예, 조금 더 좋고, 조금 더 아까 말한 그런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분자 분자가 좀 약간 좀 서로 뭉치지 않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힘들을 좀 줄 수 있다는 생각하에 제가 시술하는데, 예, 하는데 이게 처음에 나온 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캐리어를 이제 CMC가 아니라 얘네가 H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NS보다는. 그렇죠.
그래서 CMC가 좀 독특한 물질이라서 CMC 알러지 계신 분들 보면 되게 이상하죠. 보면 이게 보면 여기 알러지 있어서 놓고 안 돼, 얼굴 전체가 확 붓거나 뭐 이상한 형태로 나오시는 경우들이 간간히 있던데, 그 Radiesse 알러지 생기면 간혹 이상하게 나와요, 되게. Radiesse, Ellanse 이런 게 다 파티클을 CMC로 만들어 놨는데 보시면 좀 그럴 것 같고, 여기를 몇 cc 남았죠? 1이야? 여기는 팽팽하게 붓기 빠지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눈 밑 쪽에 실 하나만 넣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분은 이게 별로 없는데, 이게 이제 입가 옆에 이게 주름 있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이거를 그냥, 이거를 놓으려면 게이지의 얇은 바늘을 쓰면 좋은데, 이게 34게이지는 막히더라고요. 34면 간혹 놓다 보면 좀 막혀요. 그래서 30게이지 숏 니들을 쓰면 괜찮던데요. 30게이지 숏 니들로 그냥 수직으로 버티컬로 토토토톡 좀 놔주면은 이 주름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흉터 놓을 때도 그렇게 놓고. 근데
버티컬로 되면 층을 어느 정도로 쓰시는 거예요?
Subdermal 바로 그 정도로 목표로 들어가는데,
어차피 저항이 살짝 안 느껴지는 그 딱 거기서 그냥.
네. Intradermal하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요. 저는 제가 생각보다는 되게 보수적이거든요. 제가 겁도 되게 많고. 그래서.